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세계 픽업트럭 팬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모델, 바로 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 토요타 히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인함의 상징, 험로의 제왕이라 불리던 하이럭스가 이번에는 완전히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진짜 괴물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하이럭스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강렬한 대형 그릴, 얇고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범퍼가 인상적이죠. 차체의 라인도 더욱 날카롭고 근육질로 변해 멀리서 봐도 이건 진짜 하이럭스다 라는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거대한 알로이 휠과 오프로드용 타이어는 어디서든 자신있게 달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토요타는 아낌없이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2.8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놀라운 토크를 자랑하며 무거운 짐이나 트레일러도 거뜬히 끌어냅니다. 가솔린 모델에는 2.7리터 엔진이 탑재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6단 수동과 고급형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도 새롭게 조정되어 험한 도로에서도 진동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덕분에 오프로드 주행이 한층 부드럽고 쾌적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하이럭스의 실내는 이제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프리미엄 SUV를 연상시킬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넓은 공간, 편안한 시트, 세련된 대시보드 디자인이 눈에 띄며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됩니다. 운전 중에도 음악, 내비게이션, 전화 기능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죠. 또한 토요타는 이번 모델에 첨단 안전 기술을 대폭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보호합니다. 차체 강성도 향상되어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하이럭스의 진짜 매력은 역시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전자식 differential lock, 향상된 traction control이 적용되어 산악 지형이나 진흙길에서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습니다. 지상고가 높아지고 접근각과 이탈각이 개선되어 험한 지형에서도 차체 손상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 덕분에 하이럭스는 여전히 모험가들의 트럭으로 불립니다. 적재 공간도 더 넓고 튼튼해졌습니다. 강화된 적재함 바닥과 고정용 후크가 있어 무거운 화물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습니다.
견인력 또한 향상되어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도 문제없이 끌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도, 일터에서도, 여행에서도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새 엔진 매니지먼트 시스템과 공기 저항 감소 설계로 인해 연비가 향상되었고, 장거리 운전에서도 연료 절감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강력함과 효율성의 균형을 완벽히 잡은 셈이죠. 마지막으로 토요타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패키지, 스포츠바, roof rack, 추가 조명 세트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하이럭스를 꾸밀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개성과 용도에 맞게 세팅하는 재미까지 더해졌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토요타 하이럭스는 강인함, 기술력, 편안함, 그리고 신뢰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픽업트럭입니다. 도시에서도, 산악로에서도, 사막에서도 하이럭스는 언제나 그 이름에 걸맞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all-terrain 트럭의 기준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일을 하는 차량이 아니라 모험을 즐기고 삶을 확장시키는 동반자입니다. 픽업 트럭을 고민 중이라면 2026 하이럭스는 반드시 리스트의 맨 위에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AUTO DYNAMIC 채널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